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우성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차량 기능 설명 영상인데요. 해당 차량은 기아의 컴팩트 SUV 전기차 EV3입니다. 자, 먼저 기아 EV3 전기차의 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EV9부터 시작된 신형 키 디자인이 이번 EV3 전기차에도 반영이 되었고, 이 키의 장점이라고 하면 가볍습니다. 그리고 가벼운데 그렇게 싸 보이지도 않아요. 키 디자인은 확실히 기아가 조금 더 <laughs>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EV3에도 상위 세그먼트인 EV9이나 EV6에 적용된 것처럼 스마트키 이용해서 외부에서 원격으로 시동 걸고 차량 앞뒤로 이동시킬 수 있는 기능이 적용이 됐는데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도어가 락된 상태라고 하더라도 한 번 더 도어를 잠가줘야 됩니다. 그리고 키를 싹 돌리면 이렇게 홀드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홀드라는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차량 외부에서 이렇게 원격으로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전기차니까 전원을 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홀드 버튼 아래쪽으로 화살 버튼이 두 개 있어요. 그 중에 위로 된 요걸 눌러주면 중간 버튼, 차량을 이렇게 앞으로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손 떼면 하단 작업 멈추고요. 또 눌러주면 차량은 앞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리고 반대로 그 아래쪽에 있는 이 버튼 눌러주면 차는 뒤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스마트키 이용해서 차량 외부에서 원격으로 시동 걸고 차량 앞뒤로 이동시킬 수 있는 기능이 이번 EV3 전기차에도 반영이 됐는데, 이 기능은 사실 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단 현재처럼 주차 공간이 여유로워서 차 도어를 열고 타기에 별다른 불편함이 없을 때, 이때는 크게 사용하는 기능이 아닌데요. 반대로 차 공간이 빠듯해서 도어를 열고 타기 힘들 때, 이때는 차를 충분히 앞쪽으로 이동을 시켜준 후에 공간이 확보가 되면 도어 오픈, 탑승하면 이렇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자, 웰컴 라이트 기능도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도어 오픈 해볼게요. 도어 오픈. 뭐 상위 세그먼트 모델처럼 샤락샤락 하는 건 아니지만 이 램프가 알알이 점등되는 순서가 좀 변화를 주면서 이걸로 좀 효과를 준 것 같아요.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꽤 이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laughs> 이뻐요. 그리고 뒤에도 됩니다. 뒤에도 보여드릴게요. 뒤에도 오픈. 샤락 하고 끝납니다. 이거 EV9에도 이랬었나요? 이렇게 들어갔던 걸로는 기억이 나는데, 이 라이팅 디자인이 다시 한번 볼게요.
좀 짧긴 한데 그래도 꽤 멋있습니다. EV3 전기차의 장점이라고 하면 작은 크기지만 상위 세그먼트인 EV9 그리고 EV6에 반영된 다양한 기능들을 EV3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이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EV6보다도 더 좋습니다. 여기는 <laughs> EV9과 동일한 3개의 디스플레이로 이루어진 뭐 이 부분이 가장 EV3 실내 메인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전자식 계기판 그리고 공조기 조절할 수 있는 터치 패널, 그 다음에 중앙 디스플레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뭐 EV9에서도 봤던 구성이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여기 적용된 시스템, 인포 시스템 또한 EV9이나 EV6에 적용된 최신 인포 시스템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기판 디자인을 비롯해서 중앙 디스플레이, 그리고 여기 보면 EV 항목 있죠. 이렇게 보여지는 항목까지, 전기차 관련해서 보여지는 항목까지 다 새롭게 구성된 요즘 최신 스타일의 인포 시스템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공조기는 이쪽에서 터치 패널 이용해서 바람의 방향이라든지 바람의 크기 이런 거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건 다 터치로 조작하시면 돼요. 근데 이 바람의 방향을 바꿀 때 이렇게 누르면 위로 나오고 아래로 나오고 이런 건 아니고요. 딱 정해진 정면에서 아래로 나왔다가 아래만 나왔다가 위로 나왔다, 이렇게 정해진 패턴대로만 순서대로 돌아가는 그 패턴입니다. 요거는 올렸다 내렸다는 건 동일한데, 그리고 온도는 터치가 안 돼요. 그 다음에 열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다 여기서 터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여기 온도 있고 바람 크기, 그 다음에 모드 있고 또 온도 있습니다. 보조속도. 그래서 이쪽에서 온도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 레버를 이용해서 올리고 내리고, 그리고 보조속도 올리고 내리고, 그 다음에 싱크 맞춰 놓으면 알아서 같이 되겠죠. 그리고 바람의 크기도 이쪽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바람 방향 바꿀 때 보셨던 것처럼 모드 이쪽도 이렇게 해주면 이쪽에서도 이렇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조기 터치 패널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하나 여기 요거 플러스 돼 있는 거 요걸 눌러주면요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좀 작은, 그리고 사실상 뭐 요거 EV9에서 경험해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주행할 때 여기가 잘 보이진 않습니다. 이렇게 약간 요 정도 이렇게 고개를 살짝 돌리던가 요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던가 <laughs> 어쨌든 정면에서는 주행할 때 이게 잘 보이지 않아요. 이쪽에 많이 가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걸 눌러주면 이렇게 커져요. 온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시원시원하게 볼 수 있게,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온도 올리고 내리고 다 터치 적용되고요. 바람의 크기도 되고 바람의 방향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다 조절을 할 수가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리어 눌러주게 되면 뒤쪽은 공조기가 따로 패널은 되어 있지 않지만 열선, 시트 열선 관련해서 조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앞쪽 시트 관련해서 열선이라는 통풍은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버튼들이. 그래서 여기서 열선, 그 다음에 핸들 열선, 그리고 요거 1열 운전석 통풍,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기능 버튼 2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조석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공간 활용성도 그렇지만 조작하기에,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게 거슬리는 부분은 없어서 상당히 기능 버튼들은 잘 적용시켜 놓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요. 네, 디스플레이를 3개로 연결해서 공조기 터치 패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활용할 수 있는, 그리고 여기서 요거 다시 플러스된 X표된 걸 이렇게 눌러주면 다시 빠집니다. 그래서 요건 중앙 디스플레이도 사용할 수 있고, 필요하면 눌러주면 크게 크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행하실 때 좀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열어서 크게 보고 조절하신 다음에 다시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빠지시든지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 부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요 아래쪽 보여드렸던 공조기 요 위에 쪽은 info 관련해서 버튼들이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 볼륨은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터치예요. 터치 반응 이렇게. 근데 버튼이 눌리는 느낌은 약간 들긴 들어요. 터치라고 하더라도 여기 버튼들, 요것도 EV9에서 적용됐던 그런 방식들이 EV3에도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참고로 해당 차량은 EV3 모델 중에 그 GT 라인 별도 트림할 수 있는 약간 스포티한 디자인 더 추가된 그 사양에 EV3 반영될 수 있는 거의 모든 옵션 다 반영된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 모델과 GT 모델의 외관에서의 뭐 휠이라든지 그런 차이도 있지만 실내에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 휠입니다. 스티어링 휠. 핸들의 디자인이 달라요. 일반 모델은 약간 이렇게 펴져 있는, 요즘 그 기아에서 잘 쓰는 그 스타일이고, GT는 약간 좀 더 3스포크 디자인을 살려준 스티어링 디자인이 반영이 됐어요. 그리고 요즘 중앙정렬이 아니라 한쪽으로 치우친 로고 배치된 이런 형식의 디자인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이라고 하면 이 기능 버튼들의 배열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비슷한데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좀 다르고, 일반 모델도 위아래가 다 잘린 형태였나? 정확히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아래만 잘렸었나? 어쨌든 위아래 다 잘린 형태고, drive selector가 그리고 이쪽에 붙습니다. 일반 모델은 이쪽에 붙거든요. 근데 이건 이쪽에 붙어요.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 하면 이렇게 노멀, 스포츠, my drive, Snow, eco 이렇게 총 5가지 드라이브 모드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드라이브 모드 바꿀 때 조금씩 큰 변화는 아니지만 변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픽을. 요거는 이제 변경도 가능하거든요. 그건 어떻게 하냐면 대부분 차량 관련해서는 여기 설정 들어가시면 다 있어요. 여기서 계기판 관련한 건 클러스터 HUD 여기 들어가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은 이 클러스터 항목에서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테마 선택 보면 드라이브 모드 연동이라고 지금 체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여드렸던 대로 드라이브 모드 바꾸면 이렇게 화면이 조금씩 변화, 디자인 조금씩 변화하면서 각 드라이브 모드별 상태를 알려주는 그건데, 요거를 A나 B나 C로 각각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C를 해놓게 되면, 요거를 해놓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도 변경 사항은 없어요. B도 동일하겠죠? 만약에 B로 해놨다 하더라도 요 그래픽이 그대로 제공되는, 그래서 세 가지의 그래픽을 각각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니면 먼저 보여드렸던 대로 드라이브 모드에 또 해놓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변경이 되는, 그래서 클러스터는 내연기관일 때는 또 뭐 바늘이라든지 그 게이지 형태로 좀 계기판 디자인을 변화를 줄 수는 있지만, 전기차는 이렇게 하나의 그래픽에서 약간씩 드라이브 주행 모드별로 약간씩 변화를 주는 그래픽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기아는. 어쨌든 전자식 계기판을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고, 또 하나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전기차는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변경할 때 좀 재밌는 부분이죠. 모드별로 여기 주행거리입니다. 요거 <laughs> 이게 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에코일 때는 당연히 가장 많은 516km, 현재 73% 기준으로, 그리고 노멀일 때는 500km, 스포츠일 때는 486km 이렇게 각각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공조기에서 바람 크기 키워볼게요. 키워도 주행거리가 줍니다. 그러니까 차량 관련 전기를 사용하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는 이 주행거리에 영향을 미치는, 이게 또 전기차의 하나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에 EV3 하면서 기능이 하나가 추가된 게 계기판 쪽, 계기판 여기 info, 요 중앙 바꾸는 건 뭐 이전에 기아 차량 또는 현대 차량 타셨던 분들이면 익숙하실 겁니다. 요거 눌러주면 돼요. 뭐 이렇게 트림 정보를 볼 수 있다든지 내비게이션, 그리고 반자율주행 관련 이런 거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 트림 보는 항목에서 내려주면 여기 주행 가능 거리 가이드라는 게 하나 생겼어요. 요건 뭐냐면, 예전에 내연기관에서 뭐 연비 위주, 연비 이렇게 좀 좋게 하려고 연비 위주 주행을 하면은 연비가 좀 향상되고 하는 걸 트림상으로 표시를 해주잖아요. 그 부분은 이제 전기차에도 이번 EV3에는 반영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더 경제적으로, 내가 지금 73% 여기 배터리 양이에요. 현재 충전된 양. 이걸 가지고 513km 정도는 레귤러 보통으로 주행을 하면은 요 정도 주행거리는 갈 수가 있는데, 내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연비 위주로 해보겠어 하면은 534km, 여기 보이시죠? Max 534km까지 갈 수 있고, 난 스포츠 모드 딱 해서 전기 최대한 짜내면서 갈게 하면 222km 갈 수 있는. 그래서 요런 이 상태창이라고 해야 될까요? 주행 가능 거리 가이드라는 걸 하나 더 그래픽을 추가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요 기능을 통해서 조금 더 나의 운전 스타일에 대한 뭐 학습이라든지, 그리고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laughs> 연비 위주라든지 아니면 주행할 때 전기를 얼마나 쓰는지 그런 걸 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항목이라고 해요. 그리고 요 창을 또 이렇게 띄워놓지 않고 다른 뭐 반자율 주행을 하더라도 여기 관련돼서 뜹니다. 533 221. 요걸 보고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목표의식을 좀 <laughs> 높여주는 디자인이 하나 기능적으로 추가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큰 건 아닙니다. 근데 은근히 보이니까 또 재밌긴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쪽 오게 되면 중앙 콘솔이 있는데 요거는 뭐 CF에서도 보셨을 거예요. EV3 CF 선전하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그래서 테이블 빼놓고 뭐 정차했을 때 노트북이라든지 음식 놓고 편하게 먹을 수 있게, 그리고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집어넣어서 사용할 수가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타보니까 요거를 이렇게 길게 빼놓고 주행할 때 사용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컵홀더도 걸리고 요 밑에 뭐 스마트폰도 걸리고 많이 걸려요. <laughs> 집어 넣어놓고 사용을 하시면 여기 공간 활용도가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정차했을 때나 뭐 CF처럼 뭐 노트북 사용하거나 음식을 먹을 때 그때는 또 빼놓고 테이블로 사용하셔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는 공간 활용성을 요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뭐 기능 버튼들도 그렇고요. 근데 하나는 요걸 이렇게 해놓다 보니까 중앙 콘솔에 공간이 사라진 요 부분 좀 아쉬워요. 아래쪽 이렇게 넓은 공간도 있지만 약간 좀 숨겨야 될 것도 있잖아요, 차량 내부에서. 그런 부분들을 좀 숨길 수 있는 게 이 글로브 박스밖에는 없는, 그래서 다 오픈되어 있다 보니까 좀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도 조금 아쉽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요거는 그렇게 <laughs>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테이블은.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요것도 EV9에서 봤던 레이 EV에도 적용됐죠. 전기차에도 전자식 기어 레버가 EV3에도 적용됐습니다. 이건 뭐 요즘 현대자동차 라인업에서도 많이 활용하고 있죠. 근데 현대랑은 좀 다른 건 기아는 스타트 버튼까지 한 번에 통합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은근 편합니다. 그러니까 스타트 대부분 요게 하고 기아 이렇게 넣잖아요. 근데 얘는 스타트 시동 껐다가 다시 시동을 넣어볼게요. 동선 이동이 거의 없어요. 그 다음에 기어 변속하고 출발 할 수 있는. 그리고 조작 방식은 위아래로 당기고 하는 건 아니고요. 요 끝에 요거 돌리시면 돼요. 돌리면 N, D, 내려주면 N, R, 눌러주면 P, 이렇게 조작하시면 되는데요. 보여드렸던 방식처럼 나 여기 N 안 걸치고 바로 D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레버를 쑥 돌리세요. 그럼 D로 갑니다. 또 R 갈 때도 쑥. 그 다음에 눌러주면 P. 공통 기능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서 보면 전기차 관련해서 항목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충전 상태라든지 가까운 충전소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나오고, 요걸 눌러주면 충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보면 세 번째 쪽에 충전 목표 배터리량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면 내가 급속 충전할 때 또는 완속 충전할 때 충전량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급속 충전할 때 80%만 할래. 그리고 완속 충전은 90%만 할래. 이렇게 하게 되면 각각 급속 충전 또는 완속 충전에 설정한 퍼센트지까지 충전이 되고 충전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급속 충전 같은 경우는 현재는 80% 되면 완료가 될 테고, 완속 충전하면 90% 완료가 될 테고, 또 늘릴 수도 있어요. 100%로 이렇게. 그래서 각각의 충전 상태에 따른 충전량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전기차 관련해서 옵션 사양들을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배터리 컨디셔닝 모드 같은 경우는 배터리 온도 최적화해서 급속 충전 성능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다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충전 배터리에 영향을 주는 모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유틸리티 모드 같은 경우에는 캠핑하거나 할 때 이 충전된 전기차 배터리를 이용해서 외부에서 전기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모드거든요. 그래서 이걸 켜놓게 되면 캠핑, 장시간 정차 시에도 전기장치를 사용할 수 있고, 또 좀 더 효율적으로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는 그 유틸리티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 스마트 회생제동, 요건 뭐냐면 전기차는 요거 패들 갖다가 기어 단수를 변하는 게 아니라 회생제동 단계를 변화를 할 수가 있죠. 현재 여기 보시면은 레벨 1이라고 돼 있죠. 요거를 패들 이쪽으로 조작해 볼게요. 그러면 레벨 2로 바뀌고 레벨 3로 바뀌고, 다시 이쪽 컬러 하면, 다시 이쪽 페달을 하면 2로 바뀌고 1으로 바뀌고, 숫자가 커질수록 더 많은 회생제동을 발생시켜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주행 중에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숫자가 작을수록 더 사용을 안 하는 레벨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오른쪽 이 패드를 쭉 당기고 계시면 여기 오토가 돼요. 이 오토는 뭐냐, 내가 1, 2, 3단계 정할 거 없이 주행 상황에 맞춰서 알아서 회생제동 단계를 정해둔 그게 스마트 회생제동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토를 해놨을 때. 근데 그 회생제동의 차간 거리를 1단계로 가져갈지 2단계로 가져갈지 3단계로 가져갈지 각각 설정할 수 있는, 그러니까 스마트 회생제동 오토로 해놨을 때 단계를 설정할 수 있는 건 이쪽에서 세팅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충전 음성 안내. 요건 뭐냐면 외부에서 이제 충전할 거 아니에요. 충전소 가서 아니면 집에서 집밥을 먹이든 그거 할 때 충전기를 커넥트에, 차량 커넥트에 꽂으면 충전이 시작된다는 음성 안내를 들려줍니다. 그거를 작게 들을지 중간 크기로 들을지 크게 들을지 아니면 음성 안내를 듣지 않을지, 전기차 관련해서 또는 충전할 때 또는 기능 관련해서 기능 조작들은 다 이쪽에서 이렇게 조작하시면 되고요. 차량 관련 거의 모든 항목들은 여기 설정 들어가면 여기 차량이 있습니다. 먼저 운전자 보조 살펴볼게요. 운전자 보조는 말 그대로 운전할 때 안전한, 조금은 더 보다 더 안전한 주행에 도움을 주는 보조 기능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차량 처음 구매하셨을 때는 대부분 주행 보조 기능들은 켜놓고 사용하시길. 왜냐면 뭐 차 크기도 익숙하지 않고 하시기 때문에 운전자 보조 기능들의 도움을 받아서 주행을 하다가 나는 좀 이후에 좀 익숙해져 갖고 삑삑거리는 게 좀 싫어 하시는 분들은 하나 둘 좀 꺼서 사용하시길 추천 권장을 드리고요. 여기서 하나 알아볼 기능은 여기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기능. 요건 뭐냐면 방향지등 넣어볼게요. 왼쪽 방향지등 넣으면 여기, 그리고 오른쪽 방향지등 넣으면 이쪽 카메라, 사이드 미러에 있는 카메라 활성시켜서 그 화면을 계기판에 보여주는, 이게 후측방 모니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사용하실 분들은 켜놓게 되고, 아니야 난 주행할 때 좀 어지러워 하시는 분들은 이거 꺼놓게 되면 다시 넣어볼게요. 그럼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후측방 모니터 사용하실 분들은 기능 켜놓으시고 사용 안 하실 분들은 꺼놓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에서 살펴본 항목은 여기 My Drive Mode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먼저 드라이브 모드 요거 바꿀 때 보여드렸죠. Eco, Normal, 스포츠, My Drive, Snow. 여기서 뭐 에코는 연비 위주, 노멀은 일반 주행, 스포츠는 조금 더 스포츠한 주행, 스노우는 눈길, 이렇게 보면 되는데 좀 생소했던 My Drive. 이건 뭐냐? My Drive는 여기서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게 되면 나오는데, My Drive 모드는 모터, 그러니까 내연기관으로 치면 엔진이죠. 그거에 구동을 에코로 가져갈지, 노멀로 가져갈지, 스포츠로 가져갈지, 그리고 스티어링 핸들의 감도는 노멀로 가져갈지, 스포츠로 가져갈지, 그리고 각각의 정한 값을 My Drive 모드로 설정해 놓게 되면 한 번에 불러오는 개인 맞춤 드라이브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세팅을 이쪽에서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브레이크 모드. 요거는 이제 각 개별 주행 모드하고는 다르게 브레이크 모드도 노멀로 할지 스포츠로 할지 각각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한 운전에 맞는 제동력 브레이킹을 할지, 조금 더 스포티한 브레이킹을 가져갈지. 그리고 아래에 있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을, 요건 뭐냐면 드라이브 모드 바꿀 때 여기 변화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계기판 변화하는 게 아니라 이쪽에 보면 여기 그래픽이 보입니다. 이 그래픽 보실 분들은 체크, 안 보실 분들은 체크 꺼놓게 되면 다시 바꿔볼게요. 그럼 이쪽에만 변화 있고 그래픽 안 나오죠. 자, 그리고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시트에서는 승하차 편의 항목이 있어요. 요건 뭐냐면 시동 끄고 내릴 때 하차하기 좀 더 편하라고 시트를 뒤쪽으로 알아서 빼줍니다. 그 빼주는 길이를 짧게 가져갈지 길게 가져갈지 사용을 안 할지 정할 수가 있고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 시트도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활성화 시켜 놓으면 시동을 오프하게 되면 운전석뿐만 아니라 보조석도 내리기 좀 더 편하도록 뒤로 빼주는 기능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래에 있는 시트 위치 변경 알림, 요건 뭐냐면 그 주행 모드 변화하는 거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기능 켜놓고 시트 변경해 볼게요. 위치. 그러면 어느 부분을 변경하고 있는지 요 그래픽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그래픽 보실 분들은 켜놓으시면 되고, 난 보기 싫어 하시는 분들은 끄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라이트.
라이트 항목에 들어가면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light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기아 EV3 전기차에는 이렇게 이쪽하고 이쪽, 그리고 중앙 여기, 그리고 도어 쪽 운전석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밝혀져요. 이 디스플레이 뒤쪽으로 해서 일자로 이어지는 이 ambient light가 꽤 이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뭐 주행 상황에 따라서 뭐 과속이라든지 뭐 그런 상황도 알려주는 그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보면 여기서 우선 밝기 줄이면 밝기가 줄어들죠. 그리고 0으로 해놓게 되면 ambient light mood lamp는 꺼지게 되고, 다시 10으로 해놓게 되면 꽤 눈에 잘 띄는 그 밝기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드라이브 모드 연동이라고 체크가 되어 있어요. 요렇게 체크를 하게 되고 드라이브 모드 바꿔볼게요. 바꾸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eco, normal, 그리고 스포츠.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별로 해놓으면 이렇게 바뀔 때 보셨죠? 액션이 갑니다. 여기 꽤 멋있어요. 이렇게 살짝 <laughs> 이런 액션 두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어쨌든 색상별로 해당 주행 모드, 드라이브 모드를 알려주는데, 말씀드렸던 대로 주의 구간 안내, 뭐 과속 안내라든지 어린이 보호구역 진입 시에 여기 램프가 이렇게 좀 액션 주면서 색도 바뀌고요. 이런 경고를 알려주는 그런 역할도 해준다고 합니다. 어쨌든 ambient light는 이렇게 들어오고, 그래서 어쨌든 이 상태에서는 드라이브 모드 연동을 해놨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색을 선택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요거를 해제 해놓게 되면 위에 색상이 살아나요. 그래서 이쪽 들어가면 색상을 개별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글 컬러뿐만 아니라 듀얼 컬러도, 요거는 제가 현대기아차에선 아이오닉 6였나? 그때 보고 두 번째 보는 것 같아요. 색상을 이렇게 다르게 이쪽하고 여기하고, 그래서 현재처럼 해놓으면 여기는 레드 들어가고 여기는 주황색 들어가게 되고, 다시 요거를 이렇게 해놓게 되면 그린하고, 이게 톤을 위아래로 나눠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하를. 그리고 물론 싱글 컬러도 가능해요. 레드로 할 거면 레드로 이렇게. 그래서 두 가지로 각각의 상하를 조절할 수도 있고 싱글 컬러로 할 수가 있고, 각각의 컬러도 각각 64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는 그 EV3에 적용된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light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도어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power tailgate라는 항목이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 말 그대로 전동식 트렁크를 사용할지 안 할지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그리고 사용하게 되면 밑에 항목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그 전동 트렁크의 속도를 보통으로 열리게 할지 빠르게 열리게 할지 각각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높이까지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완전 열린 상태고 3단계, 2단계, 1단계 각각 이 그래픽으로 얼마나 열리는지 보여줘요. 그러니까 원하는 트렁크 높이가 있으면 설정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동식 트렁크의 속도 그리고 높이를 각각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래 있는 스마트 테일게이트, 요건 뭐냐면 스마트 키 가지고 차량 뒤쪽 가서 3초인가 4초 서 있으면 자동으로 오픈되는 그 기능 사용할지 안 할지.
자, 그리고 편의 여기 항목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휴대기기용 무선 충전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EV3는 여기 스마트폰 놓으면 무선 충전이 됩니다. 근데 난 여기 스마트폰 놨는데 무선 충전이 안 돼 하시는 분들은 이 항목이 꺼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항목을 다시 온 시켜주시면 여기 스마트폰 놓으면 무선 충전이 될 거고요. 새로운 인포 시스템부터는 굳이 여기에 USB 단자 연결하지 않더라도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유선으로도 쓰고 싶을 수 있잖아요, 예전처럼. 근데 케이블 연결했는데 유선 애플 카플레이가 안 잡혀 하시는 분들은 요게 요 두 개 단자고요. 요건 버튼이에요, 버튼. 그래서 이거 눌러주면 하얀색으로 바뀝니다. 그럼 다시 눌러주면 황색 등. 자, 이 하얀색일 때는 여기랑 기능이 똑같아요. 충전만 하는 거고요. 여기 황색 할 때는 케이블 연결해서 스마트폰과 연결을 하겠다. 그래서 안 드셨던 분들은 여기 화이트로 돼 있을 거예요, 윗칸으로. 그래서 요걸 아래칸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 케이블과 연결하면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반자율 주행 시스템. EV3에 적용된 반자율 주행 시스템은 상위 세그먼트에 적용된, 그러니까 이런 디스플레이처럼 반자율 주행 관련해서도 EV9이나 EV6에 적용된 기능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다. 물론 옵션 사양이긴 하지만 그 부분이 장점일 것 같고요. 먼저 EV3의 반자율 주행 관련해서는 핸들 중심으로 왼쪽 이쪽에 기능 버튼들이 모아져 있습니다. 여기서 핸들 아이콘 된 이 버튼 눌러주면 바로 인식해요. 그래서 이때는 차선과 차선 인식해서 차선 중앙 잡고 핸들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조향해주는 이 차선 유지 어시스트는 대부분 타 브랜드들이 Adaptive Cruise Control 또는 Smart Cruise Control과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적용을 해주는 반면 기아, 현대 그리고 제네시스는 이 기능만 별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현재처럼 페달만 조작하고 핸들 스티어링은 스스로 조향해주는 이 기능을 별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준 부분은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크루즈 버튼 이거 눌러주면 또 이렇게 바로 인식이 돼요. 그리고 크루즈 버튼 아래쪽 레버가 있습니다. 요거 올리면 속도 1씩 올라가고요. 내려주면 1씩 내려가요. 그리고 쭉 올리고 있으면 10씩 올라가고, 여기 강변 목로니까 80km 이렇게 설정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때는 지정해놓은 속도 내에서 앞차와의 거리 계산해서 가속 페달이나 브레이크 페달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mart Cruise Control까지, 그래서 현재처럼 핸들 잡고 있지 않고 페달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주행이 이루어지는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보여드린 대로 Smart Cruise Control은 설정했던 이 버튼 다시 누르거나 브레이크 페달 밟아서 해제하지 않는 이상은 기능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 단 핸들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는 핸들 잡지 않고 일정 시간 주행을 이어가면 이렇게 핸들 잡아달라는 메시지를 띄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잡지 않고 계속 주행을 이어가면 이렇게 경고까지 뜹니다. 이때도 잡지 않으면 기능 해제되니까 일단 핸들에 살짝 손 올려놓으시든가 핸들 보타해주면 기능 유지가 되는. 자, 그리고 앞서 언급드린 대로 EV3, 기아 전기차 3 중에 가장 작은 SUV지만 기능적인 면에 있어서는 상위 세그먼트를 <laughs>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이 부분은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기아의 전기차 전용 모델 EV3에 적용된 기능 살펴봤는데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상 레드알피엠이었습니다.